오늘은 코인 시장의 변곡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뻣지펭귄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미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엔에프티와 밈코인을 동시에 담은 이 뻣지펭귄의 현물 이티에프를 처음으로 공식 접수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품 출시가 아니라 웹쓰리 자산이 제도권 금융에 진입을 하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이티에프의 구조, 의미, 그리고 시장에 미칠 파장까지 뻣지펭귄이 얼마나 큰 폭등을 보여주게 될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이티에프 신청은 미국 투자사인 카나리 캐피탈 그룹이 주도를 했는데요. 정식 명칭은 카나리 현물 뻣지펭귄 이티에프입니다. 에스이씨는 이 이티에프 신청서를 수리하고 현재 심사 절차에 본격 착수한 상태죠. 아직 어느 거래소에 상장을 할지 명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미국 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웹쓰리 세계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밈코인, 이 뻣지펭귄과 엔에프티 컬렉션 뻣지펭귄을 동시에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는데요. 이티에프의 구성 비중을 살펴보면 전체 자산 중 팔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퍼지 토큰, 나머지 오에서 십오 퍼센트는 뻣지펭귄 엔에프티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이 엔에프티는 단순히 무작위로 선택된 것이 아니라 희귀도, 매력도, 속성 기반의 시장 가치를 기준으로 전략적으로 선별된 예정인데요. 뿐만 아니라 일정 수준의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더리움과 솔라나에도 일정 비중을 배분을 했습니다. 즉 이티에프가 디지털 자산 전반의 움직임에도 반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인 거죠. 이처럼 뻣지펭귄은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과 앞으로 나올 예정인 호재들이 쌓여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뻣지 재단의 신규 호재 발표와 락업 해제 일정이 나와 있는 이 뻣지 재단의 로드맵 원본 파일을 영상 시청 중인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하반기 재단 측에서 준비 중인 로드맵을 포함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락업 해제 일정이 나와 있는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는 건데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팔구사 팔구구이 번으로 뻣지라고 문자 하나 보내놓으시면 올 하반기는 로드맵에 나오는 시기에 맞춰서 거래만 하셔도 현재 보유 중인 시드머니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는 늘어나게 될 겁니다. 뻣지펭귄은 특히 총 공급량 팔백팔십팔억 개 중 삼십 퍼센트가 잠겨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 측의 락업 해제 일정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잠겨있는 물량이 이백사십억 개가 넘기 때문에 올해 이 잠겨있는 물량을 풀어버리면 뻣지의 가격은 일제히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락업 해제 물량이 나오기 전에 거래를 하셔서 수익을 챙겨 가셔야 합니다. 이 로드맵과 락업 해제 일정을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재단 측에서 유튜브 영상을 삭제하라고 요청을 넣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게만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에서는 이미 경고를 한번 먹은 상황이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팔구사 팔구구이 번으로 퍼찌라고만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올해 퍼치 재단이 비밀리에 준비하고 있는 로드맵과 이천이십오 년 올해와 내년 락업 해제 일정이 포함된 피디에프 원본 파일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퍼찌펭귄은 총 팔천팔백팔십팔 개 이 펭귄 이미지로 구성된 엔에프티 컬렉션인데요. 특히 최근에는 이 엔에프티 지식재산권 아이피를 활용해 실물 인형 이 퍼찌토이가 미국의 주요 오프라인 유통망인 월마트와 타겟에 입점하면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엔에프티가 단순히 디지털 자산을 넘어 실물 경제에 확장된 사례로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사용되는 공식 유틸리티 토큰이 바로 퍼치 토큰인 거죠. 퍼찌는 게임, 굿즈 판매, 엔에프티 거래 등 다양한 생태계 활동에 활용되며 현재 시가총액은 약 이십삼억 달러로 전체 밈코인 중 약 오 위에 해당을 하는 규모입니다. 이번 이티에프의 접수는 단순히 또 하나의 이티에프 상품이 아닌데요. 업계에서는 이번 사례를 엔에프티와 밈코인을 제도권 금융에 포함시키는 첫 시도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아이피 기반 엔에프티, 유틸리티 토큰, 밈 자산 등 다양한 웹쓰리 상품이 이티에프 또는 파생 금융상품 형태를 확장시킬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는 거죠. 과거에는 이티에프에 담긴 자산이 주로 전통 주식, 금, 채권, 원유와 비트코인 같은 안정적인 자산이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인터넷 밈문화와 블록체인 자산의 결합까지 다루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통 금융과 웹쓰리 생태계 간의 경계가 무너지고 새로운 금융시대가 열리는 서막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번 이티에프가 에스이씨의 승인을 받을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심사 접수가 이루어졌다는 것만으로도 미국 금융당국이 더 이상 엔에프티와 밈코인을 비주류 자산으로 간주하지 않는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면 엔에프티 컬렉션과 밈코인을 활용한 다양한 이티에프 상품들이 속속 등장할 가능성이 커지고 관련 코인들의 시세 급등 역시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퍼치코인과 멎지펭귄 이티에프에 대한 시장의 관심은 단기간에 더욱더 가속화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퍼치펭귄으로 수익을 내는 것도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진짜 부를 거머쥘 이 세력들은 지금 이런 시시한 수익에 만족을 하지 못하죠. 그들은 시장의 모든 돈이 빨려 들어갈 단 하나의 종목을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데요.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웹 삼 점 영으로 디파이 탈중앙화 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화 등 많은 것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든 실물자산 토큰화든 결국 하나의 뿌리로 이어지는데요. 그게 바로 웹 삼 점 영인 거죠. 알더블유에이, 이 실물자산의 토큰화도 결국엔 오프라인상의 실물자산을 코인화한다는 거고, 스테이블 코인도 법정화폐나 이 금 같은 특정 자산과 가치를 연동해 가치의 변동폭을 줄인 결국에는 코인인 겁니다. 그리고 코인이 대중화되려면 각 코인의 소유권을 소유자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이러려면 중앙 집중식이 아니라 분산화된 블록체인의 기술이 필요로 한 거예요. 토큰 기반의 경제를 통합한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화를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도 스테이블 코인을 활성화한다고 말을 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들이 순차적으로 폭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물 자산과 알더블유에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연결하려면 그 브릿지 역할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웹쓰리 테마의 코인인 거고요. 지금 사람들이 현재 언급을 하고 있는 한 키워드 안에서만 종목을 찾는데 결국 이러한 시대의 변화를 연결하는 테마는 웹 삼 점 영이 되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 전에도 웹쓰리 포럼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전략적 논의가 나왔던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웹쓰리 테마 종목 중 아직 출발도 하지 않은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없이 하락하다가 거래량이 터져줘도 윗꼬리를 달면서 반등을 보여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건 지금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다는 겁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세력들은 반등 한 번에 수익을 보고 나오지 않습니다. 일 차 반등 이후 눌림목을 만들면서 이 추가 매집을 하고 이 차 그리고 삼 차의 반등까지 노리기 때문에 아직 일 차 반등도 시작하지 않은 이 종목은 세 번의 폭등을 맞을 수 있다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팔구사 팔구구이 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보고 계신 아직 출발도 하지 않은 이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매수세가 강하게 나와줬을 때도 가격이 횡보를 하고 있죠. 폭등 전 세력들의 매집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세력들이 출발하기 전이기 때문에 폭등 전 미리 포트폴리오에 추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코인은 현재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은 되어 있으나 아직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쓰는 극초기의 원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상 거래량도 없고 세력들이 매집을 완벽히 끝내놨기 때문에 호재 공시만을 기다리고 있는 전형적인 폭등 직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방송에서 이 코인을 공개해버리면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팔구사 팔구구이 번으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폭등한 종목 뒤따라 올라타시지 마시고 폭등 예정인 이 코인 잡으셔서 최소 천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